네이버 검색창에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를 검색해 주시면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외관부터 실내까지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최저가 픽업트럭 차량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KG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구동의 어드벤처 등급 차량인데요. 2023년 1월 등록에 67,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교환 한 판 없는 차량입니다. 깔끔한 외관 상태, 실내는 물론 스피드 슬라이딩 커버로 구성되어 있어서 활용도와 실용도까지 모두 다 챙겨가실 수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2320만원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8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그중 그랜드 화이트, 예쁜 흰색 계열의 바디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본넷 모습은 물론 웅장한 그릴 라인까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컨디션인데요. 저와 함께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시죠. 깨끗한 그릴 라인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너무나 양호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웅장한 디자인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LED daylight, 세로형 LED 안개등까지 역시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깨끗한 본넷 모습부터 외장 관리 상태가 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약간의 오게티도 묻어나오고 있긴 하지만 전반적인 관리 상태는 매우 훌륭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잔여량 약 50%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18인치 휠에는 정말 아쉽게도 소량의 주차 스크래치 발견되고 있습니다. 중고 차량 구매하시면서 이런 점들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까지 깔끔합니다. 리피터에도 역시 손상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상단 쪽에는 패션 roof rack, 하단 쪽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쉽게 올라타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모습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잠금장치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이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 마찬가지로 50% 정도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 반탑 적재함 슬라이딩 커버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적재함 내부 상태는 놀라울 정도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오픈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트렁크도 오픈하실 때도 무게하중을 한 번에 받으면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내려오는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위쪽 슬라이딩 커버 앞쪽으로 쉽게 밀어주시면 되는 구조입니다. 네, 이렇게 앞쪽 살펴보시면 적재함 내부 상태, 화물 용도로 사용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 깨끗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생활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 주행거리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리어 램프 쪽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부분, 손상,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고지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와 함께 외관 상태부터 깨끗한 적재함, 그리고 약간의 스크래치 부분까지 확인하셨는데요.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보여드릴게요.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주행거리 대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내장재 상태, 시트뿐만 아니라 도어 트림, 대시보드도 정말 양호한 상태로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실주행거리 살펴보시면요, 67,000km 정도로 계기판 점등되는 경고등 사항 또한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관리까지 양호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최소한의 생활 사용감들 제외하고는 찍히거나 긁힌 자국 없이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터콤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함께 계기판 조절 버튼이 포함되어 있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역시 탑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화면 살펴보시겠습니다. 휴대폰과 연결하시면요, 모드 버튼 클릭해서 DMB 기능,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모두 다 적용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동영상 시청까지 모두 가능한 상태입니다. 하단부에는 에어컨 공조장치 모습입니다. 작동시키자마자 너무나 시원하게 잘 나오는 에어컨 히터 상태까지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또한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통풍 시트뿐만 아니라 열선 시트까지 3단계씩 모두 다 잘 작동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아쉽게도 조수석 쪽에는 열선 시트만 3단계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양쪽 시거잭 2구와 함께 USB 슬롯 2구 들어가 있기 때문에 휴대폰이나 전자기기 충전하실 때도 부족함 없는 상태이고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기어박스 모습 역시 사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이륜구동, 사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뿐만 아니라 조수석 시트 그리고 2열석 시트 관리까지 너무나 잘 되어 있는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트림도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생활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은 약간의 흡연 냄새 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구매하시기 전에 꼼꼼하게 확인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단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 블랙박스 2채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살펴보신 2천만원 초중반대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여러분들께 깨끗한 상태로 최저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깔끔한 외관 상태는 물론 실내 모습, 게다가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로 구성되어 있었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픽업트럭 어드벤처 등급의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스피드 슬라이딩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와 실용도 모두 다 챙겨가실 수 있는 모습이었고요. 게다가 엔진 미션 보증 2028년 1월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2천만 원 초중반대 2,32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었고요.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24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네이버 홈페이지 검색해 주시면요, 영상 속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뿐만 아니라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검색과 방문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